바다다. 아이,
너무 좋은데? 차에서 내려서 봐야 돼.
그러네.
픽픽 지나가면 이 풍경을 어떻게 봐. 어디 막 이런 데서 다 사진 찍자.
나 좋은데?
찍어줘?
찍자, 찍자.
웃음 왜 벌리는? <laughs> 해안도로? 해안가.
오.
와! 바다 너무 예쁜데?
우와, 야, 낭만 있어!
뭐라고?
낭만 있어!
낭만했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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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눈이 부셔.
아, 너무 예쁜데? 눈이 부셔. 아,
그 바다에 비친 햇빛이 눈을, 눈이 뽕.
윤슬. 아, 너무 예쁘다. 아, 근데 눈이 안 떠져.
갯벌이에요. 멀리만 보면 바다인데 이렇게 가까이서 보면 갯벌도 있고요.
아, 좋은데?
가을인데 여기는 아직?
단풍 예뻐.
아직 살아있어!
어.
가을이 살아있었어.
오. 낙엽 밟는 소리. 얍! 얍!
낙엽 밟는 것도 낭만적이야. 이거 찍으셔야 돼요, 카감님. <laughs> 진짜 이렇게 물건 찍어놓은 것 같다. 이거 진짜 이게 말이 안 돼, 이게. 근데 이런 식으로 자전거 타면서 여러 군데 둘러다녀도 되게 좋을 것 같아.
좋은 것 같아.
어.
약간 자전거니까 내가 원하는 데 멈춰서 이렇게 돌아다닐 수 있는 거잖아.
응. 맞아. 자기 마음대로.
맞아.
그리고 자유로운 영혼이 된 것 같아.
자유로워.
진짜.
난 자유.